안녕하세요, 서학개미 동지 여러분. 오늘은 월스트리트의 뜨거운 감자, 바로 에이아이 랠리의 숨은 주자를 찾아 나서는 시간입니다. 최근 애널리스트 리포트에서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종목, 바로 펭귄 솔루션즈, 티커명 피이엔지에 대해 아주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엔비디아, 에이엠디 뭐 이런 대장주들은 이제 다들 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 서학개미들은 항상 생각하죠. 그래서 다음은 뭔데? 제이의 엔비디아는 어디 없나? 바로 그 질문에 대한 하나의 단서가 될 수 있을지 오늘 피엔지라는 회사를 샅샅이 뜯어보겠습니다. 와, 이 숫자 좀 보세요. 연초 대비 무려 사십사 퍼센트가 넘게 올랐습니다. 같은 기간 에스앤피 오백이 오른 것과는 비교가 안 되죠. 시장이 이 정도로 반응한다는 건 뭔가 우리가 모르는 특별한 이야기가 숨어 있다는 뜻 아닐까요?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할 이유가 바로 이 차트 하나에 다 담겨 있습니다. 아니, 도대체 뭐라는 회사길래 주가가 이렇게까지 오르는 걸까요? 이름은 펭귄 솔루션즈. 좀 귀엽긴 한데 이 회사의 본업, 즉 돈 버는 방식을 한번 제대로 까보겠습니다. 사업 포트폴리오를 보면요. 뭐 메모리 사업도 하고 엘이디 사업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합니다. 근데 솔직히 다른 건 지금 중요하지 않아요. 투자자들이 열광하고 이 회사의 주가를 끌어올리는 핵심 동력은 바로 저 첫 번째, 어드밴스드 컴퓨팅, 우리말로 고급 컴퓨팅 사업부입니다. 여기가 바로 에이아이의 심장과 직접 연결되는 곳이죠. 고급 컴퓨팅 말이 좀 어렵죠? 아주 쉽게 비유해 드릴게요. 챗지피티 같은 초거대한 에이아이를 만들려면 어마어마한 규모의 에이아이 공장이 필요하잖아요. 펭징은 바로 그 공장을 설계도를 그리고 직접 지어주고 나중에 문제 없는지 관리까지 해주는 말 그대로 에이아이 공장 건설 전문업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회사가 그냥 말로만 하는 회사가 아니라는 증거가 바로 이 숫자입니다. 지금까지 데이터 센터에 설치한 지피유가 무려 팔만 오천 개가 넘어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총 이십억 시간에 달하는 지피유 컴퓨팅 타임을 고객에게 제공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이런 엄청난 경험과 실적이 있으니까 지피유의 황제 엔비디아도 아, 얘네는 찐이구나 하고 공식 파트너로 인정한 겁니다. 근데 팽의 진짜 무서운 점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올인원 서비스라는 거예요. 다른 경쟁사들이 그냥 서버 같은 하드웨어만 띡 팔고 끝날 때 팽은 하드웨어 납품부터 복잡한 소프트웨어 설치, 그리고 정말 골치 아픈 사후 관리까지 그냥 통째로 다 해줍니다. 에이아이에 투자하려는 기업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어, 복잡한 건 팽한테 다 맡기고 우린 핵심 기술 개발에만 집중하자. 이게 가능해지는 거죠. 엄청난 매력 포인트입니다.
자, 지금까지 들어보면 사업 모델은 정말 그럴듯합니다. 에이아이 시대에 딱 맞는 비즈니스 같아요. 근데 우리 투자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뭐죠? 그래서 돈은 잘 벌고 있나? 이 질문이겠죠? 이제 숫자를 통해 팩트체크 들어갑니다. 최근 일 년 재무상태표를 보시죠. 제일 먼저 눈에 확 들어오는 건 역시 매출 성장률입니다. 전년 대비 이십사 퍼센트 성장, 에이아이 시장이 얼마나 뜨거운지 그대로 보여주는 숫자죠. 근데 바로 밑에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는 마이너스네요. 이게 뭘 의미할까요? 아직 돈을 못 번다는 뜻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론 벌어들이는 족족 미래를 위해 더 큰 공장을 짓는 데 쏟아붓고 있다는 전형적인 고성장주의 모습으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미래에 대한 자신감도 확실히 보여주고 있어요. 회사가 직접 올해 우리 매출 원래 십오 퍼센트 성장할 줄 알았는데 시장이 너무 좋아서 십칠 퍼센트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 라고 전망치를 올려잡았습니다. 이건 경영진이 지금 에이아이 시장의 수요가 상상 이상이라고 느끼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하지만 당연히 좋은 이야기만 있는 건 아닙니다. 최근 삼 분기 실적을 자세히 뜯어보니까 핵심 사업인 고급 컴퓨팅 매출이 바로 전분기보다는 살짝 줄었어요. 이걸 보고 월가에서는 오, 혹시 수주해 놓은 대형 프로젝트 설치가 좀 늦어지는 거 아니야? 하는 걱정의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프로젝트 지연은 당장 눈에 보이는 매출 숫자를 늦추기 때문에 투자 심리를 위축시킬 수 있는 부분이죠. 바로 이 지점이 현재 팽을 둘러싼 가장 중요한 관전 포인트로 이어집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때 아주 달콤한 기회 요인과 동시에 등골을 서늘하게 만드는 리스크 요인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팽이의 상황은 마치 줄다리기 같아요. 한쪽에서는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에스케이텔레콤 같은 거대 기업과 손을 잡고 또 씨디더블유라는 대형 유통 채널까지 뚫으면서 기회라는 밧줄을 힘껏 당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편에서는요. 회사의 운영을 책임지던 핵심 임원 씨오오가 갑자기 그만뒀고 슈퍼마이크로나 델 같은 공룡 경쟁자들이 니네만 먹게 둘 수 없다며 리스크라는 밧줄을 무섭게 잡아당기고 있는 형국입니다. 자, 지금까지 사업 모델부터 재무, 그리고 최신 이슈까지 정말 많은 정보를 살펴봤습니다. 머리가 좀 복잡하시죠? 그래서 우리 서학개미 투자자분들을 위해 딱 두 가지로 이것만은 꼭 기억하자는 핵심 포인트, 즉 긍정적인 면과 위험한 면으로 나눠서 최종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희망적인 부분, 즉 상승 시나리오의 근거들입니다. 첫째, 에이아이 시장은 이제 막 시작입니다. 앞으로 먹을 파이가 어마어마하게 남아있다는 거죠. 둘째, 엔비디아, 에스케이 같은 업계 최고 선수들과 한 팀이라는 든든한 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실적 발표 이후에 큰 손들, 즉 기관 투자자들이 이 회사를 믿고 돈을 넣기 시작했다는 점, 이게 주가의 하방을 단단하게 받쳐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전의 뒷면도 반드시 봐야 합니다. 리스크 요인입니다. 첫째, AI 프로젝트는 계약서에 도장 찍고 실제 매출로 잡히기까지 보통 일 년에서 일 년 반이 걸립니다. 그 사이 실적이 널뛸 수 있다는 거죠. 둘째, 살림을 총괄하던 씨이오가 나가면서 생긴 리더십 공백이 생각보다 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금리 인상 같은 거시경제 변수는 PENG 같은 성장주에게는 훨씬 더 아픈 채찍이 될 수 있다는 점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그럼 이 모든 기회와 리스크를 종합해서 월스트리트의 전문가들은 어떤 평가를 내리고 있을까요? 현재로서는 매수, buy 의견이 더 많습니다. 그들이 보는 평균 목표 주가는 이십칠 점 일이 달러인데요. 최근 주가에서 조금 더 오를 여지가 있다고 보는 거죠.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그들의 평균적인 의견일 뿐 투자의 최종 책임은 우리 자신에게 있다는 거 다들 아시죠? 결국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스스로 내리셔야 합니다. 과연 팽은 AI 인프라라는 거대한 시장에서 조용히 왕좌를 차지할 숨겨진 챔피언일까요? 아니면 잠시 불어온 AI 열풍에 기댄 거품 가득한 테마주일까요? 오늘 저의 분석이 여러분 각자의 답을 찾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